그릇의 크기란 무엇인가요?
그릇의 크기는 어떻게 정할 수 있을까요? 정하는 법 아세요? 그릇의 크기를 정하는 법. 알아맞히면 산삼주 한 병.
마음.
땡!
인상.
땡!
엘로드.
땡!
머리.
땡!
일머리.
땡! 땡! 거의 구십구 퍼센트 맞췄어요, 희망. 꿈이요? 꿈? 네, 산삼주 한 병 줘요. 바로 어렸을 때부터 꿈을 갖고 그 꿈을 이루기 위해서 노력하는 게 바로 그릇의 크기를 볼 수가 있어요. 어렸을 때 엄마가 주는 돈 쓰고, 어렸을 때 모든 조건이 다 갖춰서 학원, 집, 학원, 집 다니면서 뭘 배우면서 그릇을 키운다? 이거 잘못된 거예요. 내가 꿈을 갖고 꿈을 이루기 위해서 공부를 해야 되는 게요. 내가 만약에 파일럿이 되겠다 싶으면 열심히 공부해서 공사 가고 공사에서 나와서 대한항공이나 취직하고 하면 그게 바로 꿈이라는 거예요. 내가 대통령을 하고 싶다 하면 열심히 공부하고 세상 견문을 엄청나게 크게 넓힌 다음에 주변을 내 거화 시켜가면서 대통령 되는 꿈을 갖는 게 바로 그릇이 큰 거예요. 꿈이 있는 자는 그릇이 클 것이고 꿈이 없는 자는 그릇이 작을 것이다. 늙어 죽을 때까지 꿈을 가져야 돼요. 예를 들면 공자님 제자가 공자님을 보고 뭐라고 했냐면, 우리는 공부를 공자님 밑에서 열심히 했습니다. 수십 년 동안 공부를 했고 우리는 이제 공자님을 따라갈 만 해서 공자님을 뵀더니 공자님은 그 연세에도 우리보다 더, 더 많은 꿈을 갖고 더 열심히 공부를 했습니다. 도저히 공자님을 쫓아갈 수가 없었습니다. 제자들이 말했던 거거든요. 바로 나이가 들어도 꿈을 가져야 돼요. 나이가 어려도 꿈을 갖고 그 꿈을 가지면 뭐예요? 이루려고 노력을 해야죠. 그게 바로 꿈이라는 게요. 그게 바로 목표라는 거예요. 생각만 해서는 안 돼요. 꿈을 키우려면 꿈을 가지면 곧 행동으로 옮겨야 돼요. 그게 실현 가능하게끔 옮겨야 돼요. 그리고 실현 가능해지면 그때부터 그릇이 점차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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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커지는 거예요. 우리가 이런 사실을 정확하게 알아야 된다는 점이죠. 그래서 바로 그릇이 커지려면 내 아들이나 나나 내 부인이나 내 주변이나 꿈을 갖고 노력하려고 하는 자를 바로 그릇이, 아, 저 사람은 크구나. 그런데 꿈은 커요. 그런데 그릇이 작을 때는 왜 그럴까요?
노력하지 않으니까.
꿈은 엄청 커요. 공부도 안 해요. 노력도 안 해요. 이런 자가 꿈이 커질 수 있을까요? 그것은 바로 헛몽이라는 거예요. 헛꿈. 이해 가시겠죠? 꿈을 꾸게 되면 그걸 바로 예지하고 노력으로, 능력으로 만들어 가야 돼요. 그래야지 바로 그릇은 커지는 거예요. 그래서 바로 내 손자나 내 아들이나 나 자신이나 내 남편이나 내 딸이나 내 며느리나 내 사윗감들에게 꿈이 있는 자를 믿으세요. 그리고 꿈이 있고 그 다음에 그것을 이루려고 노력하는 자를 믿는 게 가장 중요하다는 거 잊지 마세요. 그게 바로 꿈이 큰 거고 바로 그가 그릇이 크다라는 걸 잊지 마세요. 이해 가시겠죠? 예. 그리고 반복적인, 어렸을 때부터 반복적인 꿈은 반복적으로 하고 반복적으로 하고 반복적으로 한 꿈은 언젠가는 크게 이루어지는 법이에요. 제가 그랬거든요. 저 형이 절 돌대가리라고 해갖고 절 인정을 안 했어요. 글씨도 모르지, 한글도 모르지, 구구단도 못 외우지. 저희 아버지는 한심해갖고 이 가슴을 쳤어요. 저를 보고. 그럴 것 같아요, 안 그럴 것 같아요? 공부는 안 하지. 근데 공부를 안 하는 건 저희 아버지 생각으로만 공부를 안 한 것뿐이요. 저희 형 생각으로만 공부를 안 한 것뿐이요. 저는 공부를 달리 했거든요. 달리 했기 때문에 바로 저는 인간들이 생각하는 공부를 안 했을 뿐 인간 외적인 공부를 계속하고 왔었거든요. 그러니까 여기 딱 왔잖아요. 제가 노가다 십장 생활하니까 기대를 안 했던 놈이 사장이 되니까 저희 아버지가 막 온 동네 소문을 퍼쳤어요. 우리 둘째가 사장이 됐어. 사장이 됐어. 자랑을 하니까 막 동네 소문이 꽉 터진겨. 그때 영호였으니까요. 영호 요새 돈 많이 번대. 막 직원도 열두 명이나 데리고 다닌대. 그래서 성공했다고 엄청나게 소문이 났거든요. 그 돌대가리가. 이해 가시겠어요? 실제 이런 사례를 말씀드리는 거예요. 아무리 돌대가리고 아무리 공부를 못하고 글도 몰라도 열심히 노력하면 그 꿈은 이루어진다는 거 잊지 마세요. 반복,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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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반복적으로 했을 때. 이해 가시겠죠? 예.